이런 부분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
개인회생을 하면서 내 보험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네.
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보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파트원의 최홍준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채무자분들이 개인회생 신청을 하신 후에 일상생활에 있어서 뭐 조심해야 되거나 주의해야 될 것이 있진 않은지 염려를 많이 하시는데 궁금해하시는 사항에 대해서 좀 추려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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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네.
개인회생 신청하고 나서는 통장 거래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기본적으로는 보통 주거래은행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우리가 자주 쓰는 은행 계좌에 있는 돈은 다 빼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어떤 금융사로부터 현실적으로 지급명령이나 어떤 확정 판결 이런 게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개인회생 신청을 해서 부채증명을 떼고 개인회생 신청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떤 금융사에서 지급 정지나 또 거래 중지나 이런 거는 그 금융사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고객과의 거래를 더 이상 하지 않겠다는 부분은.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돈이 어떻게 좀 즉시 쓸 수 없는 상태로 묶일 수 있기 때문에 통장에 가지고 있는 잔고는 모두 인출해 두시는 게 좋고요. 하지만 이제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또 아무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잔고는 빼낸다 하더라도 그래서 월급 받잖아요. 회사에서 받는 월급을 또 어떻게 회사에서 현금으로 다 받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시중에 메이저 1금융권들이 있어요. 우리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기업은행 이런 은행들이 있는데 이런 은행들 말고 저희가 그 지점 단위 좀 금융기관이라고 표현하는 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협 또는 수협, 새마을금고 아니면 농협중앙회가 아니라 단위 농협이라고 해서 지방에 있는 그런 농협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그런 곳들의 예금 계좌를 두고 이제 거래를 하시는 것이 좀 안전합니다.
네, 그럼 말씀대로라면은 개인회생 이제 준비 중에 채권자들의 계속되는 전화가 있을 때, 전화 왔을 때 저 이제 개인회생 할 거예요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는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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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게 맞아요.
네.
왜냐면 일방적으로 연락을 회피하거나 모르세요 하는 거는 채권자들을 더 자극하는 행동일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전화를 받으시고 그 전화를 받으셨을 시점 즈음에 이제 개인회생 신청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내가 솔직하게 개인회생 준비 중이고 그래서 접수해가지고 사건 번호가 부여되면 바로 고지드리겠습니다 하는 정도로만 대응하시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
개인회생을 하면서 내 보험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네.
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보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보험이 이제 모든 종류의 보험이 다 보장된다 이렇게 보실 수는 없고요. 어떤 내 실질적인 어떤 일상생활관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수록 좀 더 보험을 유지하면서 회생을 진행하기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병원 치료에 꼭 필요한 실비보험이라든지 이런 보험, 뭐 보장성 보험 이런 보험 같은 경우는 이 자체를 만약에 해지해서 환가해가지고 할 경우 어떤 자신의 건강관리나 의료적인 생활 부분이 어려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보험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유지하면서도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가족들의 보험을 채무자가 전부 다 내고 있어서 생각보다 이제 월에 나가는 보험료가 다 많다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나요?
네. 네. 그렇죠. 왜냐면 소득 수준에 비해서 보험료가 많다는 거는 그 자체도 뭐 그걸 가지고 이제 곧 바로 과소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법원에서는 과소비 또는 그에 준하는 어떤 사정으로 볼 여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매월 소득의 약 30%에서 40% 안쪽으로만 보험료를 납부하고 계신다고 하면 방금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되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300만 원을 버는데 보험료로 막 200만 원이 나간다 이렇게 본다고 하면 아, 이 보험에 어떤 다른 목적이 있나 하는 의심이 살 수 있는 거고, 예, 좀 적당치 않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